어제 저녁 8시 반쯤에 큰 소리가 나더니 폭죽이 막 터지고 불꽃이 슝슝슝 날아다니면서 불꽃놀이가 있었지요. 석가탄신이라고 서광사에서 큰 행사를 어제도 하더군요. 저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꼭 10년 전에 제가 복된교회 첫 부임하던 주일 성령 강림 주일이었습니다. 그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때도 막 폭죽이 터지면서 불꽃놀이를 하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아, 우리 복된교회가 역시 이 부천의 중심되는 교회라 새 담임 목사 왔다고, 아유, 부천에서 이렇게 시장님이 불꽃놀이 해주시는 줄 알았어요. 알고 봤더니 부처님 오신 날이라 서광사에서 한 것이더라고요. 10년의 세월이 강산도 변하게 하는데 한다고 하였지만 정말 여러분이 믿음 생활에서 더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을까? 우리 복된교회가 더 교회다운 교회로 변화되고 있을까? 기대와 소망도 갖지만 저 자신 돌아보면서 부족하고 연약한 생각도 많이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도행전 1장에 성령께서 오시리라 약속하십니다. 성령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라 부탁하십니다. 성령이 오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너희 존재는 이제 예수의 증인이다. 그 약속의 말씀을 받고 제자들이 한 곳에 모여 50일 정도 오로지 기도에 힘썼지요. 유월절, 우리가 오늘 성찬을 참여하지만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셔서 당신의 몸을 다 찢어 피를 쏟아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오순절에 50일 지난 후에 성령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께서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은 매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사도행전 1장의 주님의 그 약속이 사도행전 2장에 신실하게 기도하던 제자들에게 실제로 불같이 강한 바람처럼 강력한 성령의 임재가 충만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변했습니다. 두려워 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있던 제자들이 문을 열고 세상 가운데로 나가 예수의 증인 되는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그곳에 회개하는 사람들이 모였고 그 모임이 교회가 되었지요. 성령의 임재는 교회의 탄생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하는 것은 온 교회가 기뻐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약속하신 성령, 그 성령의 역사가 있은 다음에 바로 그 다음 사도행전 3장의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이 역사적 맥락 속에서 오늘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개인적으로도 매우 의미가 있지만 특별히 교회를 향해서 주시는 이 세상 속의 교회의 사명과 역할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오늘 말씀 가운데 담겨 있습니다. 오늘 한 사람이 나타나는데 이 사람은 나중에 말씀까지 종합해 보면 40여 세가 되었다. 40년 좀 넘는 인생을 사는 동안 한 번도 자리에서 일어나 보지 못한 장애인이었습니다. 자기의 발로 땅을 밟아본 적이 없는 사람, 그러니 걸어본 적도 없고 뛰어본 적은 없는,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태어나면서부터 이런 장애를 가지고 40여 년을 살아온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곤고한 삶을 살았을까요? 그는 사람들이 그를 옮겨서 마치 짐짝처럼 사람들 많이 왕래하는 성전 미문 앞에 가져다 놓으면 하루 종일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동전 한 입 내게 줄까? 이것이 전부로 하루하루 연명하며 살아가던 참으로 안타까운 인생이지요. 이 사람이 오늘 성령의 역사가 있은 사도행전 2장 이후에 바로 첫 사건으로 바로 이 한 사람, 거들떠볼 것 없는 이 연약한 인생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는 상상도 해보지 못했던 일어나고 걷고 뛰고 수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던 저 성전 안으로 들어와 하나님을 찬송하는 인생으로 변화되죠.
그럼 이 놀라운 변화가 어떻게 된 것인가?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함께 들으며 오늘 내게도 이런 변화가 있기를, 내 주변에 주저앉아 있는 인생들에게 오늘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오늘 1절 말씀 보면 제9시 기도 시간입니다. 경건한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차례, 아침과 저녁, 그리고 이 오후 3시쯤 되는 무렵에 시간을 정해놓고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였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은 어제도 있었습니다. 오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올라가는 장소는 성전입니다. 어제도 올라갔던 곳이고 지금도 올라가는 곳입니다. 시간과 장소와 거기로 오고 가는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그 미문 앞에 앉아있는 장애인, 거린, 상황이 다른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제와 똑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달라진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제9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올라가는 두 사람, 베드로와 요한. 어제의 베드로와 요한이 아닙니다. 기다리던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임재 가운데 그들의 존재가, 그들의 삶이 변화된 베드로와 요한, 이 두 사람이 바뀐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릴 때도 마찬가지지요. 여러분, 2부 예배 오시는 분은 2부 예배 오고, 3부 예배 오시는 분은 3부 예배 오고, 4부 예배 오시는 분은 항상 4부 예배 오세요. 그리고 앉는 자리도 거의 그 자리에 앉으세요. 지난주 예배 드린 거나 오늘 예배 드리는 거나 사실 많은 우리의 모습은 오늘 정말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오늘 내가 하나님 안 만나면 안 된다 하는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정말 생명을 다해서 이 자리에 나오기보다는 사실 많은 경우에 우리는 그냥 지난주처럼 오늘도 똑같이 그 시간 그 자리 와 있는 것이죠. 오늘 만일 성령이 우리 속에 들어와 함께 하심으로 내가 성령의 충만한 임재로 내가 변화되지 못한다면 우리의 삶은 하나도 달라질 것이 없다는 사실을 먼저 기억해야만 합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임하여 오늘 우리도 베드로와 요한이 어제와 다른 모습으로 변화된 것처럼 우리도 변화되어 성령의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곳에 베드로와 요한이 올라가는데 거기 성전 미문 앞에 버려진 것 같은 장애인 그 거린이 있습니다. 이 사람도 어제나 오늘이 똑같아요. 그래서 그냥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구걸을 하니까 누가 지나가든지 형식적으로 그 한 푼 주시오 이렇게 구하고 있는 것이죠. 이 일상과 똑같은 풍경 속에 오늘 놀라운 반전이 4절에서부터 시작됩니다. 4절 말씀 보시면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누구를 주목하여 본 것입니까? 이 장애인 거린을 자세히 주목하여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선의 변화, 이 눈빛의 변화, 그 연약한 인생 앞에 멈춰서고 그에게 다가가 그를 자세히 주목하여 보는 것이 베드로와 요한이 바뀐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하게 되어서 그 연약한 인생 앞에 멈춰서고 그를 자세히 주목하여 보게 된 것입니다. 나태주 시인이 풀꽃에서 그렇게 노래했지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들을 때마다 참 따뜻해지는 그런 시 아닙니까? 여러분, 이 눈빛, 시인의 이 눈빛, 들풀 하나에도 그냥 지나치던 것이 아니라 자세히 주목하여 볼 때 예뻐 보이는 거예요. 오래 지속적으로 바라볼 때 사랑스러워 보이는 것이죠. 성령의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은 우리의 시선이, 그 눈빛이 달라져야 합니다. 눈빛이요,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눈빛은 오해를 많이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제가 오늘 2부 예배 이렇게 들어오기 전에 교인들 인사하고 안내하는 분 인사하고 이렇게 본당에 들어오려고 하는데, 우리 항상 요 앞에 가면 성미부 권사님들이 계시잖아요. 예, 자세히 주목하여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얼마나 수고하시는지 몰라요. 그래서 늘 인사를 하는데 마침 인사하러 가려고 하는데 그 권사님 한 분이, 아니 목사님 우리는 쳐다보지도 않으시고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그렇게 느끼셨구나. 저는 진작 뵙고 가서 인사하려고 가는 건데, 아이고 왜 안 쳐다봐요 권사님 인사하러 가는데 하고 손을 꼭 붙들어 드리고 인사했습니다. 혹시 여러분 보실 때, 아유 목사님이 나를 째려봤어, 아이 목사님 눈길도 안 마주치시더라, 혹시 그런 분들이 계십니까? 제가 부족해서 눈길이 다 닿지 못하는 곳이 혹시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부족한 종이라도 저와 눈빛을 마주대하며 보기만 해도 그냥 은혜가 되고 감사하다, 서로 그런 사랑의 눈빛을 교환할 수 있는 우리 귀한 복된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목사 되도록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예뻐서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닙니다. 못나도 보는 눈빛이 예뻐 보이는 것, 여러분 이게 은혜죠. 자식이 다 귀한 것 아니잖아요. 속썩이잖아요. 못난 구석도 있잖아요. 그런데 주목하여 자세히 보니 사랑스러워 보이는 그 눈빛 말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에 충만하여 지금 이 장애인 거린 앞에 멈춰서 그를 자세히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성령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변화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요청합니다. 우리를 보라. 눈도 못 마주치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 한 푼 줍쇼. 그러지 말고 지금 우리를 보라. 이 말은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 우리 속에 있는 것을 좀 보라. 너도 주목해서 우리를 보라. 여러분, 이 베드로 요한과 이 거린 사이에 지금 성령 안에서 눈빛의 부딪힘, 교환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변화가 시작되는 것이죠.
그는 베드로 요한이 보라 하니까 보긴 보는데 무엇을 위해 보고 있습니까? 여전히 동전 몇 푼 달라고, 그 은금을 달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씀합니다. 6절의 말씀이죠. 너무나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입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이 거리는 되게 실망했을 거예요. 아니, 은금도 없는데 뭘 보라는 거야 도대체? 아니, 나는 당장 은금이 필요한데 그것도 안 줄 거면서 뭘 보라고 하는가? 매우 실망스러웠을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계속해서 말합니다. 내게 은금이 없지만 내게 있는 것, 내 속에 있는 것, 이것을 너에게 준다. 베드로와 요한 속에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영, 바로 성령 안에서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놀라운 믿음의 선포입니다. 베드로 요한이 이 뒤에 어떻게 될까 이런 것을 계산하고 따지고 생각했다면 아마 이렇게 담대하게 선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의 속에 살아계시는 성령께서, 예수의 영께서 그를 꽉 붙들어서 그로 하여금 말하게 하시니 이렇게 선포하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많은 이 땅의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도 주저앉아 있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몸도 지치고 마음도 곤하고 영혼이 피폐하여 주저앉아 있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하시는 일은 우리에게 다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게 있는 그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여러분, 일어나 걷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다 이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일어나 걸은 인생들 아닙니까? 이제 우리 속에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우리 가정의 자녀들, 주변의 이웃들, 친지들, 이 세상에 성전 문 앞에까지는 와 있지만 여전히 은금이 나를 구원할 것처럼 그것을 생명처럼 여기는 구걸하고 있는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우리는 은금은 주지 못해도 내 속에 있는 것, 살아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으로 너는 상상해 본 적도 없는 이 땅을 딛고 일어서는 놀라운 변화를 체험하게 될 것이다. 믿음으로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이 한 사람의 인생이 한 번도 일어서 보지 못한 인생이 일어납니다. 걷습니다. 뜁니다. 사람들과 함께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영광이라면 그는 지옥 같은 삶에서 오늘 천국의 삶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변화가 어디서부터 온 것입니까? 성령이 충만하였던 베드로와 요한. 그래서 그의 보는 것, 시선이 바뀐 베드로와 요한이 믿음으로 담대하게 선포할 때, 여러분, 그리고 놀라운 장면 하나가 있는데 베드로가 오른손으로 그를 잡아 일으킵니다. 되게 조마조마한 순간 아닙니까? 베드로가 손을 잡아 일으켰는데 이거 안 일어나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면서도 마음속에 믿는다고 하면서도 왜 우리 삶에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은 하고 그렇게 믿기는 하는데 실제로 나타날 거란 확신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이 머리에 있는 지식을 가슴으로, 가슴에 있는 이 신념을 삶으로, 행함으로, 실천함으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를 오른손으로 붙잡아 일으키는 이 순간 그의 믿음이 확신으로, 담대함으로, 용기로 나타나는 순간이죠. 성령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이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교회가 태어나고 교회를 더 건강하고 아름다운 교회로 만들어 가십니다. 여러분, 한 가지 주목해야 봐야 할 것은 성전 미문 앞에 그가 항상 있었는데 이 자리가 몹시 좋은 자리예요. 왜 그렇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이 문을 통해서 들어가고 나가고 그러기 때문이죠. 경건한 유대인들은 기도하고 금식하고 구제하는 삶이 자신의 경건함을 나타내는 실천이었어요. 그러니 성전에 올라갔다가 나올 때 제일 은혜 받고 충만할 때 아닙니까?
그럴 때 경건한 유대인들은 동전 한 닢이라도 이 가난하고 불쌍한 거린 장애인에게 한 입 딱 쥐어주는 선행을 통해 자신의 의로움을 나타내는 것이죠. 이걸 잘 이용해서 그 자리에 딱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문, 성전에 들어가는 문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 이 문을 왜 미문이라고 합니까? 아름다운 문, 황금문이라고도 일컬어졌고요, 니가노르 문이라고도 불리는데 실제로 고린도산 청동으로 아름답게 꾸몄던 문이라고 합니다. 이 문을 통해서만 이방인은 절대 이 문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방인의 뜰에 머물러야 되고 유대인들만 이 문을 통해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여인들만 머물고 또 문을 통해서 남성들, 유대인 남성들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남성 중에도 또 문이 있어서 제사장들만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성전이라 할지라도 오래된 낡은 구약시대의 율법의 성전은 문을 통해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문을 통해 막혀지고 단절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계층이 나뉘어지고 성별이 나뉘어지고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의 문이 가로막혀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장애인은 성전에 발도 들여보지 못하고 아름다운 문 앞에서 구걸만 하고 있던 인생입니다. 이 시대 교회는 진정 아름다운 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아름다운 미문이 되어 주셔서 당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찢으시고 하나님께로 가는 새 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의 몸과 피에 동참하면서 내 인생 가장 아름다운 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는 구원받았다. 나는 성전에 올라와 하나님을 걷고 뛰고 찬송하는 인생이 되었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복된 교회가 세상에 아름다운 문이 되어서 성전 앞에까지는 오지만 은금을 구걸하며 돌아가고 이 성전 안에 들어오지 못하는 인생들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들의 손을 붙잡아 일으키고 함께 들어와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주님 오실 때까지 그 거룩한 예배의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우리 복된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